안녕하세요. 대구소방의 영희입니다. 오늘은 심폐소생술을 할 때 함께 사용하면 효과가 두 배. 자동 심장 충격기, 즉 에이이디에 대해 얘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심장이 멈추면 단 몇 분 만에 생사가 갈립니다. 에이이디는 누구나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에이이디는 심정지 환자의 심장 리듬을 스스로 분석합니다. 필요할 경우 전기 충격을 가해 심장을 다시 뛰게 합니다. 복잡한 의료 지식이 없어도 음성 안내에 따라 누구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네 단계로 간단합니다. 첫째, 전원 버튼을 켭니다. 둘째, 패드에 그려진 그림대로 환자의 가슴에 부착합니다. 이때 반드시 옷은 벗겨서 맨살에 붙여야 합니다. 셋째, 커넥터를 본체에 연결합니다. 넷째, 기기가 자동으로 심장 리듬을 분석합니다. 이후 표시등이 깜빡이면 충격 버튼을 누릅니다. 심장 리듬 분석 단계와 전기 충격 단계에서는 절대 환자 몸에 손을 대지 마세요. 성인은 에이이디에 동봉된 기본 패드를 그대로 사용합니다. 만 일 세 이상 팔 세 미만의 소아는 소아용 패드를 사용하고, 만일 소아용 패드가 없다면 성인용 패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에이이디에서 소아 모드로의 전환은 꼭 필요합니다. 패드는 가슴과 등에 하나씩 부착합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는 다음과 같은 곳에는 의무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백 세대 이상 공동주택, 관공서, 지하철 역사, 도서관 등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에는 꼭 설치되어 있으니 내가 있는 장소에서 에이이디의 위치를 찾아보세요. 에이이디를 사용하기 위해 보관함을 열게 되면 경보음이 울립니다.
이제 꺼낼 거니까 잠시 소리에 주의하세요.
당황하지 마시고 에이이디를 꺼낸 후 문을 닫으면 경보음은 종료됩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는 크게 두 개의 패드와 본체의 전원 버튼, 전기 충격 버튼으로 구성됩니다. 음성 안내 기능이 있어 사용법이 잘 기억나지 않더라도 안내음에 따라 행동할 수 있습니다. 심폐소생술과 에이이디 두 가지가 함께한다면 환자의 소생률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 내가 자주 가는 장소에 자동 심장 충격기의 위치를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의 행동이 가장 가까운 사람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